여러분들, 오늘도 습관처럼 코인 가격 확인하셨죠? 그런데 만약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가격이 거대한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가짜라면 어떠실 것 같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의 금융 시스템은 너무나도 느리고 비효율적입니다. 해외로 돈 한번 보내려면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는 또 얼마나 비쌉니까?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세계 정부와 은행들이 비밀리에 준비해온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리플 XRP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쉽게 말씀드리면요. 전세계 모든 돈을 하나로 연결하는 금융 허브를 만드는 겁니다. 이건 마치 파파고 번역기 같아요. 대략해이면 대략이 드록의 바채, 달러든 유로든 엔화든 XRP라는 중간 다리를 거치면 순식간에 원하는 화폐로 바뀌는 거죠. 이게 바로 인터레저 프로토콜이라고 하는데 모든 금융 시스템을 하나로 묶는 마스터키 같은 겁니다. 이건 뇌피셜이나 찌라시가 아닙니다. 제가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습니다. 국제통화기금 IMF, 세계은행 보고서에서 이미 수차례 언급된 내용입니다. 특히 전 세계 은행 통신 표준인 ISO 2022의 핵심 파트너로 리플이 참여하고 있다는 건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이걸 보시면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이미 게임은 끝났다는 뜻이죠. 실제로 일본에서는 수많은 은행들이 리플의 기술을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동남아시아와 남미 국가들에서는 국경 간 송금에 XRP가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역사를 보시면요. 혁명은 항상 이렇게 조용히 변방에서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는 그 과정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전 세계 돈의 흐름이 XRP를 통해 이루어진다면 과연 지금의 가격이 말이 될까요? 100달러, 1000달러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가치는 상상조차 할수 없는 수준이 될 거예요. 그렇게 현문에 지금처럼 저평가된 XRP에 우리가 집중해야 한다는 거고요. 지금의 기회를 잡는다면 머지않아 남들과 다른 부를 손에 깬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XRP의 차트를 보면 대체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 오느냐며 속이 타들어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마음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가진 그 조급함의 근원을 파고드는 조금 다른 질문을 던져보고자 하는데요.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그 모든 정보들, 예를 들면 SEC 소송 결과나 현물 ETF 승인 같은 떠들썩한 헤드라인 뉴스들이 사실은 그들의 진짜 의도를 숨기기 위한 거대한 미끼였다면 어떠신가? 요 워렌버핏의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라는 아주 유명한 격언이 있죠. 저는 오늘 이 격언을 정부에 대입해보고자 합니다. 모두가 열광하는 이 정부의 이면을 파고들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데이터에서 기회를 찾아라. 실제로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거물들은 절대로 XRP의 일일 등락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뉴스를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뉴스를 기획해서 시장의 심리를 조종하는 주체들이기 때문이죠. 대중이 ETF 같은 뻔한 재료의 시선을 뺏긴 사이 그들은 이미 완전히 다른 판을 짜고 다음 시대의 불을 독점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온체인 데이터에 고스란히 남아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지표는 험프팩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간 투자자들의 지갑 수와 코인 가격을 나타낸 지표입니다. 보시면 기간급 고래들의 지갑은 가격이 바닥일 때. 일 쪽으로 늘어나고 반대로 가격이 천정부지일 땐 급격하게 줄어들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펼치는 전형적인 저점 매집 고점 매도 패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갑의 수는 줄었고 가격은 고점이죠. 이 말은 이미 수익을 실현한 그들이 새로운 사냥감을 찾아 판을 옮기고 있고 또 다른 저점을 잡기 위해 뉴스들을 기획하고 있다는 뜻으로 볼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들이 설계하고 있는 그 다음 판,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찾은 테마는 바로 XRP 렛저 EVM 사이드체인입니다. 제 채널을 꾸준히 보셨다면 익숙하실 건데요. 리플이 작년부터 공들여왔던 프로젝트죠. 간단히 말하자면 이더리움과 리플, 이두 개의 거대한 세상을 연결하는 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면 리플은 왜 굳이 이더리움과 연결하려 한 걸까요? 그 답은 상호 보안 때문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현재 블록체인 앱, 즉, 디파이 시장의 90%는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묶여있는 자금의 규모, TVL만 무려 200조 원이 넘죠. 웬만한 국가 1년 예산급의 규모라고 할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살인적인 가스비와 느린 속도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번 전송에 무려 10만원, 20만원씩 수수료로 내야 할 정도니 말 다했다고 할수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XR플래처 p l EVM 사이드체인이 이 판의 게임 체인저가 됩니다. 200조원의 이더리움 자금이 XR플래처에서는 p Let's 거의 공짜에 가까운 수수료와 3초 컷의 초고속 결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기관들과 금융권들이 리플 XRP에 집중하 하는 것이고, 파트너십을 확대해 나가며 채택을 하고 있는 건데요. 최근 리프레시티오 데이비드 슈어츠가 이런 말을 했죠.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더 우월한 금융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더리움과 윈윈 아니 오히려 이더리움의 파이를 가져오는 신의 한수가 바로 이 XR 필렛저 EVM 사이드 체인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월가가 디파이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깔아둔 초석에 불과하죠. 그들은 훨씬 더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부의 재편, 바로 실물 자산 토큰화, 즉 r w a 시장입니다. 일경원을 굴리는 블랙록의 수장 레리핑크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한번 보고 오시죠. We believe the next step. Go. 금융의 미래는 자산의 토크나이며 모든 주식과 채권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갈 것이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투자자본을 움직이는 블랙록의 CEO, 내리핑크가 했던 이 발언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확정된 미래라고 볼수 있겠는데요. 여기에 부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나아가서 2030년까지 이 RWA 시장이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경원 규모로 팽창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현재 3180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시총과 755조의 이더리움 시총을 합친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비교조차 무의미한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시장이 열린다는 뜻인데요. 때문에 부동산, 채권, 미술품 같은 모든 실물 자산이 24시간 거래되는 새로운 금융의 시대 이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고속보로가 바로 XRP 랩저 EVM 사이드체인이고 그 역할이 또 아주 중요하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2경원짜리 시장에서 월가의 거물들이 고작 결제수수료 따위에 만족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생태계의 중심 에 있는 가장 가치있는 핵심 자산 을 직접 소유하길 원하죠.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자산이 무엇인지 만알수 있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발판 삼아 부의 사다리를 단숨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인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정보 는 현재 어떤 유튜버나 트레이더 도 모르고 있고 월가 내부의 극 소수 관계자들만 쉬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역시 지난 3개월간 수백 개의 온체인 데이터와 기간 들의 자금흐름을 밤낮없이 추적한 끝에 마침내 그 실체를 파악해내는데 성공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 채널이 구독자 16만 5천 명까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 종목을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기 앞서 저 고생 많았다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이더리움의 심장부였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핵심 개발자들이 의기투합해서 극비리에 진행중인 프로젝트인데 제가 자금줄을 역추적해보니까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벤처캐피탈 판테라캐피탈과 싱가폴 국부펀드 계열의 프라이빗펀드가 깊숙히 관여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코인의 정체는 엑 m 필플레저 EVM 사이드체인 위에서 오직 RWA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코인인데요. 애초에 기간용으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세탁방지인 AML과 고객신원하기 는 기능, kyc 기능이 프로토콜 자체에 탑재된 세계 최초의 규제 친화적 rwa 플랫폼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자면 이미 미국 3대 은행 중 하나인 jp모건 과 뉴욕 맨하튼 상업용 부동산 채권을 토큰화하는 비공개 테스트를 마쳤고 그 결과 보고서가 sec에 제출 돼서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대기 중이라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확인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경원 rwa 시장에서 x r p 가 결제를 위한 혈액이라면 이 종목은 그 모든 자산의 소유권을 증명하고 가치를 담보하는 심장 그 자체라는 건데요. 이 부분이 바로 이 종목에 알고 있는 소수의 전문가들이 최소 7만 퍼센트에서 많게는 15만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전망하는 이유죠. 만약 여러분이 없어세금 아닌 단돈 10만 원을 선점한다면 못해도 7천만 원에서 무려 1억 5천만 원까지 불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과거 밈코인시바인후의 수억배 랠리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중심 에서 그것도 기관들의 자금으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죠. 내부 소식통에 따르자면 이 종목의 메인넷 론칭과 은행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을 내년 1월에 예정되어 있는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으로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거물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이 프로젝트가 공개되는 순간 지금과 같은 헐값에 매수할 기회는 영원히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코 앞에. 다가왔다는 증거 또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온체인 데이터에서 익명의 고래지갑들이 XRP라자 EVM 사이드체인 테스트넷으로 막대한 양의 테스트용 XRP를 쏟아붓는 패턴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는 메인넷이 론칭되기 전에 기관들의 엄청난 트랜잭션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최종 압박 테스트라는 명백한 증거라고 할수 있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인생 역전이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도 때문에 채널에 전부 공개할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너무 퍼지게 되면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시장을 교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딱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기밀 정보를 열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골든 타임일 수 있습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제목 우측에 더 보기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 주십시오. 그럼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해서 간단한 설문만 작성하고 제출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 히든 수혜 종목의 정체와 토크노믹스 그리고 기관들의 매집 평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고요. 어떤 금전 요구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연락처는 자료 발송 외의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저는 오직 이 유튜브 채널만 운영하니까 저를 사칭하는 사기에도 각별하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만더 약속 부탁드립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여러분의 자산이 조금이라도 불안난다면그 수익금의 극히 일부라도 좋으니까 주변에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밥한 끼나 기부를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제가 바라는 전부이기 때문이죠. 정보는 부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 유일한 힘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그 지도의 핵심을 보내 넣을 기회를 잡으셨죠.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다른 사람의 몫이 됩니다. 때문에 지금 바로 행 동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